근데 안 올릴지도 몰라. <laughs> 내가 올리기 싫으면.
예. 안슬아 브이로그 찍는다.
맞아. 오른손 아니야?
Let's go! 자, 오케이, 스타트!
토레타.
목소리 나갔어요.
야. 야, 그거 조금 못 나가면 어떡해?
시! 자, 시작은요, 19번이 제일 좋군요!
난 지금 계주를 아직 안 뛰었고요. <laughs>
제주예요.
맞아요, 저 계주예요.
자, 줄 서는 순서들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, 지금은 미션 릴레이를 하고 있고요.
줄 서셔야 돼요.
그렇고요.
네, 저는 안 나갑니다.
서세요.
저는 2, 3초
우리 남자 첫 번째 주자는 우리 준혁기 10대입니다. 자, 다시! 네, 우리 참여하는 친구들 이제 나오세요.
브이로그야, 출연할래? 아, 오케이.
완전 맛있겠다.
배고프다고 이것들아.
나도 배고파 임마.
이거
브이로그 찍는다. 왜 자꾸 그런 신기한 얼굴로 보는.
이거 봐봐.
김희장, 김희장, 김희장 이거 닦아주는 거야.
15번, 15번, 15번! 15번! 15번!
축하합니다. 32번.
아.